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제가 심화 문제를 할게요. 야, 확실히 창문 여니까 훨씬 습도는 괜찮은 것 같아. 이 에어컨 계속 트니까 습도가 너무 낮아져갖고 몸이 너무 힘들어. 적당히 두세 시간 트는 것도 아니고 계속 트니까. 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트 준 거 집합 쪽 꺼내보세요. <clears throat>
네? 집합도 있어요?
집합 원래 줬던 거.
명제, 명제 아니에요, 다?
아니 그 전에 그, 그 도형이동 다음에 집합했죠. 너 집합 아예 안 했냐?
아, 맞다.
아,
이십육 파 되잖아.
아 정말 쓸데없는 얘기를 했으면 그거나 하지 그랬어 이놈아.
아니, 아니, 이거 선생님이 새로 주신 거잖아요.
어이. 아니 명제도 하라고 추가로 준 거고 집합하라고 했잖아.
아, 집합하라 하셨어요?
네, 명, 명제 필까요?
명제도 해야지. 이따가 이따 설명 듣고 다 조용. 일단 그 놔두고 일단 합시다. 자, 우리 집합 쪽, 그러니까 이십육 쪽 서술형 완성하기부터 펴보세요.
그만.
서술형 완성하기는 내가 딱히 설명할 건 없을 것 같고 넘어가서 <clears throat> 자, 넘어가서 <clears throat> 내신 수능 고난도 도전 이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만 제가, 아, 팔 번까지 있네요. 요거, 요거만 제가 할게요. 자, 일단 집합부터 일 번.
설명 안 돼요.
자, 두 집합이 있는데 A랑 B랑 같대. 이런 건 쉬운데 실수만 안 하면 되죠. 보세요. 결국 집합이 같다는 말의 의미는 뭐죠?
원소.
구성에 있는 원소가 동일하다는 건데, 근데 그 와중에도 그건 모르는 거야. 뭘 몰라? 얘가 지금 크기순 배열인지 아닌지를 몰라. 그죠? 왜냐면 집합에서는 이 순, 배열에 순서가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더 작은 애일 수도 있는 거죠. 내가 그걸 알 수가 없어. 맞지? 자, 그럼 이 문제를 푸는 요령은 뭐라고 했죠? 제가? 확실한 거부터 하라고. 아, 뭐 딴 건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이 셋 중에 하나가 뭐라고? 일이라는 거야. 왜? 여기 일이 있으니까. 그러면 일 번 요놈이 일 되는 조건은 A가 이일 때, 이 번 요놈이 일 되는 조건은 진짜 A가 일일 때, 그 다음 얘가 A가 되는 조건은 삼 번 A가 영일 때죠. 이렇게 구해놓고 다른 것도 또 연결해서 푸는 게 아니라 이 구한 걸 대입해서 B를 정, A, B를 정리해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구한 값을 다시 대입해보랬어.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A는 어떤 애가 나와? 일과 삼과 팔이 되겠죠? 근데 B는 일과 이와 오가 되니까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되는 거죠. 같은 식으로 일이라고 치고 해봅시다. A는 어떻게 돼요? 일과 일. 어, 일단 이 순간 되게 겹치니까 돼, 안 돼?
안 돼.
겹치는데 이렇게 따로 쓸 수가 없어요. 맞죠? 두 번 쓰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안 돼요. 그럼 영밖에 없네. A는 영일 거고 <coughs> 실제로 집합 large A는 마이너스 일, 영, 일이 되고요. 집합 B도 마이너스 일, 영, 일이 돼서 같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어서 정답은 A가 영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문제였어요.
네.
자, 그리고 이 번. 이 번은 이런 문제 받으면 여러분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게 속편하긴 하겠죠. 전체 집합 U가 일부터 십까지를 쓰는데 A와 B가 있어요. 근데 교집합에 삼, 사, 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봐요. A 여집합 교 B야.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뭐 물론 색칠해서 구해도 돼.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봐요. 교여는 뭘로 바꿀 수 있다고?
차.
차로 바꿀 수 있어요. 일단은 먼저 교환 법칙을 써서 둘의 위치를 바꾼 다음 교여를 차로 바꾸면 됩니다.
차.
그러면 아, 얘가 의미하는 게 왼쪽 날개 부분이야, 오른쪽 날개야?
예.
오른쪽 날개 부분이죠. 이 날개 부분에 들어가는 애가 누구라? 육, 칠, 팔이라는 거야. 그리고 이것도 똑같아. 이건 드모르간의 법칙 쓰라고 낸 거지. 자, 드모르간의 법칙은 요런 상황에서 여집합을 분배하는 룰이에요. 그래서 얘를 분배하면 A, B에는 여로 붙고 합집합은 교집합으로, 반대로 교집합은 합집합으로 바꾸는 게 드모르간인데, 드모르간은 당연히 근데 분배하는 것도 외워야겠지만 반대로 묶어내기도 잘해야 됩니다. 묶어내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묶어내면 뭐다? 아, 바깥쪽 합집합의 바, 아닌 거니까 바깥쪽에 구랑 십이 있구나. 그럼 남은 게 뭐죠? 일, 이죠. 그럼 일, 이는 남은 영역에 있으니까 이렇게 돼서 엔에이 더하기 엔비 하면 몇 개? 다섯 개, 여섯 개 더해서 열한 개가 정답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 삼 번. 하... 자, 한번 봅시다. 이거는 세 개짜리 벤 다이어그램 그리라고 냈어요. 전체 집합 U, 전체 인원은 삼십 명입니다. 그리고 자, 문제를 볼게요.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는데, 자, B 과목만 신청한 학생이 열일곱 명. 그러니까 요쪽 부분이 열일곱이야. 그리고 C 과목을 신청한 학생이 열다섯이라는 거는 요만큼이 열다섯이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교집합이 얼마라고요? B와 C를 모두 신청한 게 아홉이니까 여러분 요만큼 영역이 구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됐죠? 그리고 그러면 아까 C를 선택한 학생이 열다섯이라고 했으니까 요 영역이 얼마예요?
열두.
자, C를 신청한 전체가 십오야. 근데 그 중에서도 노란색이 구니까 여기가 육이겠죠.
육, 육. 음.
그리고 나서 정답에서 원하는 게 어, A 과목만 신청한 학생 수야. 근데 여기서 에이비씨 과목의 수강 신청 여부를 조사한 건데 어, 방과후 학교라서 내가 볼 때는 바깥쪽이 영이가 정이다가 전제된 것 같아. 그쵸? 안 한다가 없잖아, 맞지? 그래서 안 하는 건 없는 것 같아. 방과후를 무조건 신청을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좀 정확하게 좀 그 멘트를 써주는 게 더 정확하긴 해. 자, 그럼 이렇게 되고요. 그럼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자, A 과목만 신청한 학생 수를 구하라며. 맞아, 아니야? 그러면 이거 합집합 그냥 구해서 빼면 끝나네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지금 봐봐. 이 전체가 열일곱이었지. 알지, 알지? 여기가 열일곱이었어. 맞나?
아니,
지금 잠깐만. B 과목을 신청한 사람이 열일곱이니까
아니, A까지 합쳐야 열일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저 팔 아니에요.
이게 이 B 전체가 십칠이란 얘기지?
네.
그렇지? 이 전체가 십칠이었어요.
네.
그러면 이 파란색 부분, 지금 내가 칠하는 파란색 부분이 얼마가 된다?
네. 음.
팔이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바로 이 문제는 엔씨 더하기 엠비하고 교집합을 한번 빼면 나오겠지, 합집합이. 그래서 나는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을 구했지만 실제 합집합의 인원이 몇 명이라고요? 원래는 십오 더하기 십칠 빼기 구 해도 다 똑같이 나와. 맞아, 아니야? 얼마? 얼마 나와?
사.
이십삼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일곱이겠죠.
네?
바깥쪽이 영이다가 전제돼 있는 것 같아. 그렇지 않나요?
그러면 육 더하기 팔 아니에요? 아, 구도 더해야 돼요.
어. 육, 구, 팔 더하면 A, B 더하기 C의 합집합, B 합집합 C의 인원이 스물세 명인 걸 알 수 있어.
네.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애매하긴 해. 바깥쪽이 영 명이라는 말을 좀 정확하게 해주는 게 더 정확해요. 당연히 세 과목 에이비씨만 개설됐고 세 과목의 수강 여부를 조사했다고 해서 당연히 바깥쪽이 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다 신청 안 하고 집에 가는 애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거는 문제가 조금 멘트가 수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사 번. 이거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이런 거예요. 자, 보세요. A가 있고요. B가 있는데 문제에서 이 교집합의 교집합이 구래요. 구. 그리고 여기 있는 애를 다 더한 거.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라고요? <clears throat> 이십일이야.
자, 그리고 잘 봐봐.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있고 여긴 뭐가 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삼 케이를 한 게 B죠. 맞습니까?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더한 다음에 교집합인 구를 빼면 이게 합집합의 원소잖아. 맞아, 아니야? 근데 그게 얼마라고? 그게 사십오라는 거야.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얘가 이십일이라며. 그죠? 그러면 사십이 빼기 구하면 얼마야? 삼십칠이지. 그래서 삼십칠 더하기 삼 케이가 사십오라니까? 그럼 삼 케이는 얼마야? 에, 근데 이게 맞아? 잠시만.
음, 합 아니에요?
사십이.
아, 합, 합집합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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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합집합이니까 구를 뺐지. 겹치는 걸.
아, 그렇네요.
<coughs> 자, 보세요. 다시. 자, 일단은 A의 모든 원소의 합이 A 더하기 B 더하기 C인데 이십일 맞고요. A 합집합 B 하면 둘 각각을 더하고 A랑 B를 더한 다음에 교집합을 한번 빼는 거 맞잖아.
네.
그쵸? 그래서 이걸 한 게 얼마가라고? 사십오 맞잖아.
예.
그러면은 <coughs>
오십사.
사십이 더하기 삼 케이가 오십사니까 삼 케이는 얼마? 십이고 그래서 K는 얼마다? 사인 거죠.
아, 아까 왜 잘못 나왔어요?
아까 뭐 계산 잘못했나? 자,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됐고, 그래서 K가 사니까 내가 원하는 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여기다가 십이를 더하면 끝나는 거죠? 그래서 얼마라고?
아,
삼십삼이 됩니다. 고난도라고 하는데 별로 어렵지 않네요. 에어컨을 켜고 좀 이따가 창문 닫으면 딱 되겠다.
원래 고이 고등학교 이 정도 아니에요.
얘가 좀 쉬운 것 같아. 집합이 확실히 쉽네. 자, 오 번, 육 번, <clears throat> 칠 번, 팔 번까지 풀어볼게요. <coughs> 우선 오 번. 자, 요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배수집합이거든? 그리고 일부터 삼십까지만 고민하기로 했어. 그 상황에서 여러분 이걸 보세요. 에이케이랑 교집합 에이 사를 해서 에이케이가 나왔어.
에이사가 뭐예요?
사의 배수요.
아,
에이케이는 K의 배수요. 자, 그럼 내가 보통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얘랑 얘의 뭐? 최소 공배수가 얘가 돼야 돼. 보통 배수집합에서는.
참고로 약수집합에서 뭐가 돼야 한다고 했죠?
최대 공약.
최대 공약수가 돼야 된다고 제가 필기를 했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가 최소 공배수가 되는데 사랑 K의 최소 공배수가 K라는 건 K가 사의 배수란 얘기죠. 그래야 최소 공배수가 K가 나올 거 아니야. 맞지 않나요? 그 얘기입니다, 그냥. 자, 그러면 이걸 만족시키는, 그러니까 사의 배수인 K의 개수 물어본 거 아니야?
일곱 개.
그러니까 일곱 개지. 뭐야 이거. 이렇게 쉽게 냈대. 자, 그래서 오 번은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일 일 테스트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내가 더 이상해요.
그치? 내가 일 일 테스트 냈던 게 더 어려운 것 같은데? 네. 왜 이렇게 쉽냐? 자, 그 다음 육 번. 자, 집합 A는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공집합이 아닌 X의 개수야. 자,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부분집합이면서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애를 구하라고 됐을 거야. 그래서 일단 X가 A의 부분집합이니까 최대치는 정해졌어. 어떤 원소 가지고 오엑스라는 거야? A에 있는 일, 이, 삼, 사, 오 가지고 오엑스를 하라는 거야. 근데 일 번 X는 A가 아니다. 이거는 진부분 집합을 구하라는 얘기죠. 자기 자신인 걸 빼라고 했잖아. 이게 아니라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빼라고 했으니까 진부분 집합을 빼라고 한 거야. 근데 문제에서 애초에 그리고 뭐도 빼라고? 공집합도 아니라고 했으니까 두 개는 빠지겠지 나중에. 근데 그 와중에 또 어떤 룰이 있냐면 여러분 이거 내가 분명히 일 일 테스트 할 때 했었어. 자, X랑 X 빼기 육, 육 빼기 X가 지금 어떤 일로 어떻게 되고 있어요? X가 집합, 집합 large X의 임의의 원소 small x에 대하여 육 빼기 X도 집합 X의 원소다. 이 말은 보세요. 일이랑 오랑 짝꿍, 이거 짝꿍 되는 거였어. 기억나지? 일이랑 오랑 짝꿍이고 이랑 사랑 짝꿍이고 삼은 단독이겠죠. 그럼 오엑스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이 세 덩어리로 오엑스를 하라는 얘기야. 얘들 같이 다니는 애들이라니까? 절친인가봐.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의 세제곱해서 여덟 개를 원래 정답이라고 써야 되는데 자기 자신 빼라고 했고 공집합 빼라고 했으니까 몇 개 빼야 돼? 그 와중에 다 X 고른 거 빼고 다 O 고른 거 빼야 된다고. 그래서 몇 개 뺀다? 빼기 두 개를 해야겠죠. 팔에다가. 그래서 정답이 여섯 개가 나오겠네요. 와, 쉽다. 어제 더 어려운 걸 일 일 테스트 해놨었는데 지금 이거 돌아왔다고 까먹었으면 안 돼.
자, 칠 번, 팔 번 하고 명제로 가봅시다. 자, 칠 번. 여러분, 이 기호 뭐예요, 지금? A하고 요 기호 썼는데 B를 이게 A 합집합 B에서 A 교집합 B를 차집합한다. 이거 우리가 많이 얘기했었죠?
네.
뭐라고? 대칭 차집합이라고 했지.
네.
이거 양쪽 날개만 색칠되는 거잖아. 자, 그럼 질문. 대칭 차집합 관련된 성질들 다 기억나? 줄줄줄 외우라고 했었, 외우라고 했던 거 있는데?
아, 아니요.
있었던 기억만 나지?
네.
아휴. 교환법칙 성립해 안 해?
해요.
교환법칙 성립하지?
네.
결합법칙 성립해 안 해?
아니요.
아, 결합, 결합법칙 성립했지?
그럼요.
뭔 소리예요? 교환, 결합 성립했어요. 맞죠?
네.
그리고 세 개 하면은 이제 단독으로 칠해진 데랑 셋이서 다 같이 칠해진 데 색칠되는 거였잖아.
네.
그런 게 있어. 그리고 그러면 이 대칭 차집합에서 내가 아까 그때 설명했었는데 얘랑 공집합이랑 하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자기 자신.
자기 자신 나온다고 했어요.
아.
어, 기억하고 있다니. 그러니까 지금 봐봐. A 연산 공집합. 이거 그냥 A란 얘기야. 그러니까 A가 일, 삼, 오, 칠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네.
같은 식으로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공집합이랑 B를 하나, B랑 공집합 하나 똑같다고. 이게 뭐야?
B.
B라고.
네.
그러니까 B가 오, 육, 칠, 팔이야.
아.
그리고 나서 A랑 B로 대칭 차집합하면 뭐 나오겠어? 겹치는 오, 칠 뺀 나머지 왼쪽 날개 일, 삼, 오른쪽 날개 육, 팔. 이게 정답이야. 끝.
아.
그러니까 요거 알고 있었으면 되게 쉬운 거야.
네. 문제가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문제가 쉬운 것도 있고 많이 늘었다는 생각도 하자. 생각해봐. 올포고나 올, 이게 똑같이 올림포스 유형편을 여러분이 내신 대비할 때 원할 때 개판 쳤잖아. 그치? 그거에 비하면 많이 늘었구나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 팔 번 휴대폰 독서 두 개 집합으로 하는데 휴대폰 세 시간 이상 열 명, 독서 세 시간 이상 열세 명.
다행이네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엔에이가 얼마라고요? A를 독서라고 하면 엔에이가 아 휴대폰 A가 휴대폰 사용 시간이 세 시간 넘는 걸 A라고 하자. 그 사람이 열 명. 그 다음에 독서 시간이 세 시간 넘는 애가 몇 명? 열세 명이나 있대.
네.
그리고 마지막 얘기가 뭐야? 자, 이거를 여러분 잘 생각해봐.
B인가가 이제.
휴대폰 사용 시간이 세 시간 이상이니까 A에 속한다는 얘기야. 그리고 독서 시간이 세 시간 미만이니까 B에 속하지 않는다야. 근데 연결을 뭘로 했어? 이거로 했죠.
네.
그리고잖아. 그리고는 무슨 연결?
아.
교집합이라고 했지 내가.
아, 네.
그 곱, 뭐, 그러니까 경우의 수 할 때는 이제 곱하기로 하는 거고 교집합 연산, 교집합이라고 했잖아.
네.
그래서 요 놈의 수가 몇 명이라고?
열 명이요.
열 명인데 아까 얘기했듯이 교연은 뭘로 바꿀 수 있다고?
그, 네.
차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래서 요게 열 명인 거야.
바로바로 안
그러니까 열 명 맞아 근데? 아, 에? 그러면 잠시만.
예?
세 시간 이상이 열 명인데. 어, 여러분 이렇게 되면 무슨 얘기예요? 이거랑 지금 이거랑 같은 상황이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면 겹치는 게 있다 없다? 없단 얘기야.
아, 그러네요.
아 근데 이게, 마, 이게 현실적으로 맞는 얘기지. 핸드폰 많이 하는 놈, 독서 많이 하는 놈 있는 거야. 둘이 동통은 없어. 그러니까 이 새끼는 똘, 이 얘들은 이제 하위권, 상위권이겠지 아마. 뭐 그런 거지 뭐.
여기는 다행이다.
그래서 합집합 구하라고 한 거잖아. 근데 교집합이 영이니까 어떻게 돼?
합집합은?
그냥 십 더하기 십삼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네요.
그래서 스물세 명이 정답이겠네.
아, 이 대신 아, 오케이.
근데 이십칠 쪽 하는 거 맞죠?
이십칠 쪽도 하는 건 맞지? 왜?
지금 이십구 쪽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우리는 이십구 쪽 하고 있지.
아니, 이십칠 쪽 보고 있었는데.
어?
아니, 팔 번이랑 똑같아요, 숫자가.
아, 예, 예. 아무튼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자, 필기하세요.
아니,
아, 근데 나도 이게, 이게 정말 안타까운 열 명이 있구나 했거든. 핸드폰은 많이 하는데 독서는 안 한 놈이 열 명이나 있다는데 핸드폰을 많이 하는 애가 열 명이 있더라고. 어, 씨, 뭐야 그러면 이 새끼들 다 독서 안 하네? 뭐 이 새끼.
우리 반이잖아.
보통 그러지 않아요?
어?
핸드폰 많이 하다는 보통 독서 못 안 하지 않아요?
우리 반, 우리 반, 스카이 반.
그 있잖아, 유튜브 영, 영상물만 보면 막 책 안 좋아지게 그런 경향이 있지 않아요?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 핸드폰으로도 책 보는 애들도 있거든.
네. 어.
핸드폰으로 책 감상. 종이책 같은
갬성? 무슨 갬성?
종이책 감성.
아, 그건 없긴 하지, 그래.
아니 그 미국 리더기 같은 거 보면
자, 아무튼 됐죠?
아니, 명제 풀고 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명제를 해볼 건데, 뭐 명제를 푸는 시간을 좀 줘. 자,
명사하기.
아, 눈썹에 여드름 난 것 같아.
명제도 여러분 대표 유형 풀고요. 잠깐만, 명제 지금 대표 유형 좀 풀고, 그러면은 이따가 두 시쯤 됐을 때 한 오십 분 명제 풀고 두 시쯤 됐을 때 저랑 같이 그, 아니, 그러니까 한 삼, 사십 분 더 풀고 좀 쉬었다가 나랑 명제 고난도 하자. 여덟 문제 풀고.
네, 저 명제 풀고 있었어요.
자, 일단은 그러니까 너는 왜 내 말대로 안 하냐고.
아, 까먹, 아, 못 들었어요.